새해를 특별하게 보내려고 지금 에버랜드 가고 있어요. 커피도 샀고요. 거기서 한번 재밌게 놀아볼게요. 지금 에버랜드 왔어요. 아! 네. 갑시다 이제.
Let's go.
안녕. 살려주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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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다음에 지금 썰매장 왔어요. 자지 마요.
엄마 보고 싶다 진짜.
아, 뭐야? 동영상이었어? 옥수수예요. 옥수수예요. 날씨가 너무 추워요. 이제 하나 클리어 하고요. 이제 하나 더 먹어보려고요. 진짜 맛있어요.
크리스마스인가요?
네, 크리스마스입니다.
새해잖아요.
전 나이를 한 살 더 먹지 않았습니다. 저 30살입니다. 전 영원히 30살이에요. 저 31살이 아니에요.
Happy New Year! 여러분들 새해가 밝았어요. 여러분들이 하신 일에 모두 잘 되셨으면 좋겠고 힘든 일 진짜 없었으면 좋겠어요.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안녕.